서울 강남 방문 W213 벤츠 E클래스 차량의 기존 제품 탈거 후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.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볼트통에 나무 볼트 없이 잘 마감되었고 고객님 음료와 물 주셔서 잘 마시면서 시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스마트키에 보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딱딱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버튼 딱딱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외부 순정 버튼, 이 버튼을 원터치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 원터치만 눌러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실내에서도 트렁크 열고 닫고 하실 수 있습니다. 트렁크 열 때는 이 레버 1초, 2초 당겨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. 닫을 때 동일하게 이 레버 1초, 2초 당겨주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. 실내에서 내리실 때 이 레버 1초, 2초 당겨서 트렁크 열어주시고요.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땐 저희가 만들어드린 이 버튼 원터치로 트렁크 닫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내 버튼, 스마트키, 실외 순정 버튼 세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카엔이었습니다.